17일
한국에서 배는 거의 17날
거의 17일.
아유, 장로님 감사합니다. 네. 저쪽에 우리 여자.
반갑습니다.
아예, 그럼요. 아예, 글쎄요. 아이고.
여기는 아니에요. 시원한 거 좀 마셔.
세 명.
6시가 되었으므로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 현재 요 유권자 외에는 이제 다 나갔고, 그다음 참관인 각 1명씩 하고, 유투표자 확인 후 아무도 없으니까 나다를 하겠습니다. 하고, 1인 외에는 다 퇴장하시고 개표를 선언하겠습니다.
개표선언. 네.
완전 뭐야? 완전 뭐야? 완전 뭐야?
일로 와. 각 아까 얘기한 대로 그렇게 분류한다. 응? 분류해가지고 맨 나중에는 100장씩 묶어놓는 거야. 저기 이런 표가 정상에서 벗어난 거는
빼고 따로 골라라.
따로 골라내. 그런 표가 나온 거는 나를 줘, 차라리. 이상한 거는 이 칸 안에 들어가지 않은 거는 나를 준다.
각자 자기 앞에 있는 거 1번, 2번 저 혹시 안 섞였는지 한 장 한 장 확인을 해야 돼.
확인을 한번
섞여서 빼야 되니까. 아니, 이건
이거는 되는데 이건 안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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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되고, 이건 안 되고, 이건 안 되고, 이건 안 되고, 이건 안 되고.
위에 밑에 찍은 거는 되고, 이건 되고. 그 뭐고? 2481.
2481 적습니다.
응. 예.
2481.
예.
1번 후보 1148 적습니다. 2번 후보 1285.
무효표 48.
무효투표 48.
예.
양쪽 후보 참관인 서명하시고 공정의 노라도 서명하고 선관위원장님 서명하시고.
자, 1번, 이제 STD 방향 불러오겠습니다.
그 벤치로 주셔.
네.
너 가서 서명하셔야 됩니다. 서명 다 해주시고. 선관위원들도 서명 다 해야 됩니다.
Sí, usted ese acta después de terminado.
그리고 우리가 저는 비록 선거에는 패배했지만은 우리 이병환 후보를 도와서 한인사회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쓰고 꽃다발.
꽃다발 제가 당선되신
무효 투표 48표로서 기호 2번 이병환 후보가 당선되었습니다. 1번 후보님께서는 이의가 계시면은 10일 이내에 선관위에 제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서 이병환 후보 당선을 발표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니. 나는 이제 오늘부터 잘 편히 먹고 살 테니까 열심히 하시고 내가 좀 도와드릴게. 자, 이게 정말 너무 감사해요, 이게 저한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럼 저 먼저 가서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도와주셔서. 예.
예, 오늘 26대 한인회장 선거가 무사히 끝났습니다. 예, 누가 당선되고 당선 안 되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예, 다 같이 멋진 모습을 보여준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자질도 없고 이 방범위원회를 1년 했다는 것 뿐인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를 갖다가 지지를 해주셔서 어깨가 대단히 무겁습니다.
예, 앞으로 제가 어떻게 해야지만이 이 교민사회를 화합을 이끌어내느냐, 거기에 모든 초점을 맞추어서 일을 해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26대 한인회장에 당선된 이병환 씨를 당선을 축하드리고, 제가 비록 선거에는 패배했지만 제 처음에 공약대로 우리 이병환 후보 그 당선을 다시 한번 축하하면서 제 남은 여생은 한인사회에 더 좋은 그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더 도와서 봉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6대 선거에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수고를 하셨어요. 당선이 되신 분이든지 안 되신 분들이든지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앞으로 한인을 위해서 26대 회장 되신 분은 열심히 수고해 주시고 앞으로 할 일이 너무 많으니까 두 분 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기에 나오셨겠죠. 그렇지만 항상 당락은 있는 거니까 승패를 깨끗이 저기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26대가 잘 이루어져서 한인회가 발전하는 한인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